이 전쟁은 사기였다. 그 많은 피는 또 다른 비밀 전쟁을 시작하기 위한 불씨에 불과했다.
적 공격! 적 공격! 집 12시 방향 로켓!
국민 여러분, 핵전쟁은 인류의 멸망을 불러올 것입니다. 우리는 평화로운 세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5일 전 소련 요원 페르세우스가 음모를 꾸민다는 첩보를 입수했습니다. 놈이 설친다면 큰일이 날 겁니다. 냉전의 판세가 바뀔 수도 있습니다.
제대로 벌려볼까? 빨리 빨리 타!
카카.
놈이 확실한가?
예, 확실합니다.
애들로 요청대로 해주게.
공격이다! 이건 계획에 없었잖아!
성공할 거라 믿네.
디지털 버전을 예약 구매하고 오픈 베타에 사전 참여하세요. 또한 모던 워페어와 워존에서 즉시 사용 가능한 우주 오퍼레이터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